안녕하세요. 거저씨의 이코노미스트 기사 해설입니다. 오늘은 그 마블 세계관이라고 하는 마블 그 Cinematic Universe와 완다비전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1월 19일자 기사 해설입니다. The Marvel Cinematic Universe, 이 MCU라는 이것이요, 텔레비전에 이제 등장하기 시작한답니다. 완다비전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등장했어요. 사실 그 마블 Cinematic Universe 이러면 저나 모르지. <laughs> 그 매니아층이 엄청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캡틴 아메리카부터 뭐 아이언맨부터 시작해가지고서는 The Guardians of Galaxy, 어벤져스 이런 모든 이런 그 프랜차이즈를 그 마블 세계관이라고 이렇게 명칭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그 박스 오피스를 엄청 점령을 했었죠. 그런 이 프랜차이즈가 이제 그 attention을, 관심을 turn 어디로 돌리냐면요. To the small screen, 안방 극장으로 돌린다고 합니다. 어떤 이야기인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저도 그 제가 영화를 그 로맨틱 코미디 이런 거나 좀 보는 사람이라 이 기사를 읽고 나서 그 아이언맨과 <laughs> 또 그 가디언스 오브 갤럭시 이거를 한번 똑바로 앉아서 봤습니다. 아주 재밌긴 재밌더라고요. 근데 그 The End of the Iron Man, 그 아이언맨의 맨 끝에 이런 대사가 나옵니다. You become part of a bigger universe. You just don't know it yet. 당신은 더 큰 우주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당신이 그걸 모를 뿐이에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사실 그 마블 스튜디오가 이제 처음 그 아이언맨을 이제 만드는 거죠. 처음 만들고 나서 이 거기에 주인공인 토니 스탁, 그 주인공 이름이 이제 토니 스탁 이렇게 나오는데 그 사람이 went on to appear in another 10 movies. 다른 영화 10편에서 나왔다는 거예요. 이렇게 될 줄은 본인도 몰랐겠죠. 자, 그리고 그래서 그 이 캐릭터가 사실은 어떤 상징이 된 거죠. 엠블렘. 그 다음에 connective tissue, 어떤 연결 조직이 된 거예요. 어떤 거의 연결 조직? A franchise that now boasts 23 entries. 23개의 그 출품작을 자랑하는 어떤 그 상징이 되었고, 그 다음에 $23 billion in box office revenue. 이게 얼마입니까? 230억 달러의 흥행 수입을 올리고, 그 다음 Best Picture nomination at the Oscars. 오스카상의 그 최고 작품상을, 최고 작품상을 후보작이 될 줄은 처음엔 몰랐겠죠. 처음엔. 사실은 그때 그 2000, 아니 1990년도에 그 마블 스튜디오는 barely escaped bankruptcy. 거의 파산에서 간신히 빠져나왔대. 나왔다고 합니다. 거의 뭐 파산 직전에 갔었던 거죠. 그런데 그런 마블 스튜디오를 acquired by Walt Disney Company 2009, 2009년에 월트 디즈니가사가 이제 사서 지금은 now Marvel Cinematic Universe is Disney's biggest franchise. MCU라고 하는 그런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 마블 세계관이 디즈니의 가장 큰 프랜차이즈가 됐다라고 합니다. 일단 드라마틱한 이야기죠. 그런데 이렇게 그 MCU가 박스 오피스를 완전히 conquered, 점령을 했어요. 그런데 이 MCU가 is now bringing new stories and spin-off to the small screen. 그 새로운 이야기와 그 spin-off를 가지고 이제 small screen, 그 안방극장에 이제 오고 있습니다. 스핀오프 그러면 어째 기존의 영화라든지 여기 스핀오프 나오는데 기존의 영화나 드라마나 그 기존에 있는 게임 뭐 이런 거에 나오는 등장인물이나 설정을 이렇게 가지고 와서 새로운 이야기나 설정을 만들어내는 것을 스핀오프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디즈니 플러스를 통해서 이제 안방극장에 이제 그 넷플릭스처럼 스트리밍을 하는 거죠. 그 company streaming service in Disney Plus라는 거. 그런데 그 디즈니 플러스가 이제 launch되기 전에 어느 정도의 구독자 수 subscriber를 예상을 했었냐 하면은요. 이만큼 60 million에서 90 million, 그럼 몇 명인가? 6천만 명에서 9천만 명의 구독자를 목표한다 라고 디즈니 플러스가 launch되기 한 6개월 전에는 그렇게 목표치를, 타겟치를 그렇게 잡았는데 한 13개월, <clears throat> 언제까지? 2024년까지는 이만큼 하겠다라고 이제 목표치를 잡았었는데 13개월이 지나자마자 바로 이렇게 80, 뭐 80 million users, 8천만 명이 된 거예요. 그래서 디즈니는 이제 그 목표치를 상향 조정했습니다. 얼만큼으로? 230 millions and 260 millions, 2억 6천만 명에서 그 2억 3천만 명에서 2억 6천만 명으로 이제 그 목표를 상향 조정을 한 거죠. 그리고 the company's stock surged to all-time high despite the fact that the primary moneymakers, theme park and theatrical films are on pause. 그러니까 디즈니사의 그 주요 그 moneymaker 자금 조달처가 어디였죠? 그 디즈니랜드 그죠? Theme park와 그 이거 영화 그 영화가 on pause 중단된, 주로 거기서 돈을 많이 이제 벌어들였는데 그게 중단된 상황에도 불구하고 despite 이 company stock 주가가요 all time high 연중 아주 계속 역대 최고치로 surge 치솟았다라고 합니다. 자, 디즈니가 그 디즈니 플러스를 빨리 잘 시작한 것 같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완다비전이라는 게 이제 나오는 거예요. 그 MCU가 the first show set in the MCU. MCU가 첫 이제 그 TV 방영 프로그램으로 first show TV 방영 프로그램으로 완다비전을 이제 premiered on 처음 방영하게 된 거죠. 언제 방영을 했냐면 얼마 전에 했나 봐요. 1월 15일 날 방영을 했다라고 합니다. 근데 완다비전 그러니까는 <clears throat> 그 마블 그 세계관에 나오는 여러 가지 캐릭터 중에서 완다 비전, 완다 뭐더라, 이 모시모프인가? 그 완다 비전은 focus on two secondary characters. 아, 그 secondary 캐릭터, 주요 캐릭터가 아니라 그 secondary 캐릭터에 이제 주목을 해서 그거를 가져와서 또 이제 스토리를 만들어내는 거죠. 근데 완다는 완다 맥시모프와 The Vision, 그 비전 사실은 완다 맥시모프나 The Vision이나 그렇게 higher 8 place in the Marvel film 그 마블 영화에서 한 8위 이상에 올라가 본 적이 없는 그런 secondary 캐릭터라고 합니다. 비전 같은 경우는 아이언맨에서 형체도 없었던 그 인공지능 비서였는데 그것을 embodiment 어떤 형상으로 구현체로 만든 그런 이제 캐릭터인 거죠. 그래서 이런 두 완다 비전이라는 이제 텔레비전 프로그램을 만들기 시작했다라고 합니다. 아, 그런데 그러면 이것이 이제 재미가 이제 있을지 없을지는 이제 모르죠. 그런데 사실 좀 많이 그 for many viewers 많은 그 시청자들한테는 especially those who expected the first Marvel series to match the spectacle of the Mandalorian, the live action Star Wars title. 그 이거하고 이거를 얼마 정도로 기대하냐면 이 마블 시리즈의 <clears throat> 그 스타 액션의 그 live action, 스타워즈의 live action 실사 영화인 그 만달로리안의 그 아주 장엄함, spectacle한 거 아주 화려함, 그 만달로리안의 화려함에 걸맞는 그런 마블 영화, 마블 시리즈를 기대했던 사람들한테는 글쎄 완다비전이 may disappoint, 어쩌면 disappoint, 실망스러울 수도 있다. 어쩌면 그럴 수도 있다. 왜냐하면 그 포맷 자체가 되게 옛날 그 옛날에 뭐 아내는 주술장이 이런 했던 그 세팅, 아주 옛날 흑백의 세팅으로 이제 시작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어쩌면 실망할지도 모르겠다라고 염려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성패 여부가 아직 unclear, remain unclear, 불분명한 상태이기 때문이죠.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이게 경제신문이기 때문에 이렇게 투자자들의 어떤 투자자 pundit이나 이제 investors, 어떤 그 팬들과 전문가들, 그 다음에 그 투자자들, 그 투자자들은 팬들에 대한 관심 중에서 그 투자자들과 그 뭐 전문가들이 우려하는 게 또 뭐냐면은요. 아, Disney is going to oversaturate its most prized property. 혹시 그 디즈니가 가장 소중한 자산을 oversaturate, 너무 과도하게 우려먹는 건 아닌가? 그죠? 너무 우려먹지는 않을까라고 이제 약간 그게 이제 특별한 관심사가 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Marvel plans to grow its annual output to four feature films. 그 마블이 지금 계획을 하고 있는 게요. 그 1년에 four feature film, 1년에 4개의 그 장편 영화를 만들어내겠다라고 이렇게 계획을 하고 있거든요. 4개와 또 오리지널 시리즈도 4개 이렇게 만들어내겠다라고 하고 있으니까 아, 이거 너무 또 oversaturate 하는 게 아니냐. 너무 이제 캐릭터들을 <laughs> 너무 우려먹지는 않을까라고 이제 염려를 하는 거죠. 왜냐하면 그 4개 4개가 어느 정도냐 하면은 사실은 그 마블 세계관을 이렇게 뭐 phase로 이렇게 나누더라고요. 1 phase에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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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화, 두 번째 phase에 어떤 어떤 영화, 세 번째 phase에 어떤 어떤 영화, 지금은 이제 네 번째 phase에 들어가는 것 같은데 이런 걸 통틀어서 Infinity Saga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Infinity Saga의 그 first phase, 첫 번째 그 국면에서의 phase에서 그때가 언제냐면 이제 2008년에서 2013년 사이인데 그때는 영화를 몇 개를 만들어냈냐 하면요. MCU가 1.2 film per year, 1년에 1.2개의 영화를 만들어냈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수익은 이만큼 290, 이게 얼마입니까 이거? 2억 9,100만 달러. 그죠? 2억 9,100만 달러. 참 이게 얼마인지. <laughs> North American Box Office, 그 북미의 박스 오피스에서만 2억 9,100억 달러의 수익을 올렸다고 하니 <clears throat> 합니다. 어쨌거나 1년에 1.2 그 영화를 만들어냈고요. 첫 번째 그 <clears throat> Infinity Saga의 국면에서는, phase에서는. 그리고 the third phase, 그 third phase, 세 번째 phase는 2016년에서 2019년까지인데요. 그때는 Marvel released 2.75 films per year and averaged $445 million. 그 1년에 2.75개의 영화를 만들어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어느 정도 평균 수익을 냈냐 하면 4억 4,500만 달러의 수익을 올렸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마블이 이만큼의 4개의 영화, 그 다음에 오리지널 시리즈도 4개 이렇게 하겠다라고 하면 좀 많이 이렇게 만들어내는 거죠. 그래서 혹시 너무 과도하게 쓰는 건 아닐까라고 pundit하고 investor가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팬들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그런데 마블은요, 그동안 어떻게 해왔냐면 그 Transform A to B 이거를 이걸로 바꿔왔습니다. 그 secondary나 tertiary 캐릭터, 두 번째 캐릭터나 뭐 세 번째 캐릭터, 메인 캐릭터가 아닌 그런 캐릭터들을 popular figures, 아주 인기 있는 figure들로 만들어 왔죠. 그래서 보면 그 Guardians of Galaxy에 보니까 이런 그 나무가 나오더라고요. I'm Groot 라고 그 말만 하는, 처음엔 나무가 너무 바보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laughs> 그런 나무인데 나중엔 너무너무 귀엽게 이렇게 춤추는 이렇게 장면도 나오던데 이렇게 의인화된 anthropomorphic 그 tree, 의인화된 그런 나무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raccoon, 그 자기가 raccoon이 너구리인지를 모르는 그 너구리 그런 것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더 잘 아시겠지만 Alien인데 incapable of understanding sarcasm, 어떤 냉소적인 표현, 어떤 메타포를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외계인도 나오고 또 green alien도 나오고요. 또 뭐 이렇게 반인 반신의 scavenger도 이렇게 intergalactic 아주 우주를, 그죠? Galaxy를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그 scavenger도 나오고 그런 이제 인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뭐 비전이라는 그 인물도 있고요. 완다 막시모프라는 그런 인물도 있고요. 그 다음에 카말라 칸이라는 그런 그 인물도 있고 리리 윌리엄스라는 그런 인물도 있습니다. 이런 많은 이제 인물들이 있는데 이런 인물들을 secondary and tertiary라는 그런 인물들을 figure들을 더 메인 그 캐릭터로 만들어내는 그런 작업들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하도 그 독특한 캐릭터들이 많아가지고선요. 저는 뭐 두 편밖에 <laughs> 본 게 없지만 그 23편, 22편을 볼 정도 거기에 나오는 캐릭터들은 좀 얼마나 많을까. 거기에 숨어 있는 캐릭터를 메인 캐릭터로 만드는 거는 정말 커다란 그 어떤 세상인 것 같습니다. 세계. 그래서 there are lots of characters for Marvel to use. 마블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캐릭터가 되게 되게 많대요. 어느 정도로 많냐면요. Between 5,000 and 6,000. 5,000개에서 6,000개 정도의 캐릭터가 된다고 합니다. 캐릭터 부자죠. According to some report, 어떤 레포트에 따르면 그렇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캐릭터가 그렇게 많다라는 것은 그만큼 이 universe가 has plenty more room for expansion. 어떤 확장에 그 확장할 수 있는 그 여지가 충분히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아, 이렇게 이야기는 이제 기사는 끝납니다. 기사가 그렇게 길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마블 그 세계관이라는 거, 그다음에 거기에 나오는 그 캐릭터들, 그다음에 그 캐릭터를 이용한 그 secondary, tertiary 캐릭터를 메인 캐릭터로 만드는 그런 작업들, 그 중에 디즈니 플러스가 그 박스 오피스에서만 있었던 그런 영화관에서만 볼 수 있는 그런 영화를 이제 안방극장으로 이렇게 이제 끌어들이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 이 기사는요, 당연히 크리스앤수에 들어가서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제가 그 아이들을 위한 그 영어 신문 읽기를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애들은 없어요. <laughs> 애들이 들어오질 않아요. <laughs> 아무튼 근데 거기에 그 캐릭터 그 한번 다시 보실래요? 되게 귀여운 캐릭터가 생겼어요.
캐릭터 되게 귀엽죠? <laughs> 네, 귀엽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하시는 분이. 아이들이 들어와서 공부를 해야 되는데 애들은 안 들어오고 제 친구들이 야, 뭐 영상 소리 안 나는 줄 알고 계속 볼륨만 올렸잖아 막 이런 <laughs> 후기만 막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지금 비가 오는데요. 영화 한 편 보기 되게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그 마블 세계관에 있는 그런 영화를 한 편 즐감하시면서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공부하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안녕.